지금부터 수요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알게 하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식들을 배우고 익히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입니다. 요즘 같은 빨리 변하는 세상 속에서는 정보가 곧 우리의 힘이죠. 그래서 정보를 많이 아는 것이 힘이고 성공의 지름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노력과 의지, 지식만으로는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 즉 성령님을 주셔서 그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반드시 알아야 할 이 네 가지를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더 깊이, 더 온전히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 충만하면 솔로몬처럼 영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지혜를 계속 유지하는 길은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마음 관리에 실패하면 하나님을 떠나서 후회하는 솔로몬처럼 그렇게 되고 맙니다.
마음을 지켜주시고 지혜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아는 일에 힘써야 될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이유를 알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의 목적대로 살아야 소망의 길을 잃지 않습니다. 내 소명이, 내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그 길을 갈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건지 저건지 갈팡질팡 바람에 흔들리고 물결에 흔들리는 배처럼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는 결국 항구에 도착할 수가 없습니다. 또 세 번째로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이 얼마나 풍성한지 알게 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 물려주실 유산, 즉 상속적인 그러한 재산이나 그 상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장차 받을 기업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풍성한 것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 땅에서의 영광만 바라보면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 수가 없어요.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서 베푸신 큰 능력입니까? 십자가 대속의 은총과 부활의 능력이에요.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능력입니다. 우리를 바로 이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셨다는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깨달아서 그 은혜와 사랑에 응답하며 사는 것, 그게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그래서 늘 감사하고 늘 찬양하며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구하고 있는 이 기도 제목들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절실한 것들이에요. 다 우리도 지금 필요한 것들입니다. 이를 알아야 세상을 이기고 변화시키는 능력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부르신 소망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의 풍성함을 알고 베푸신 능력의 지극크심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성령님, 우리 마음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알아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베푸신 그 큰 능력을 깨달아서 우리 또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